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고백한 그 고백의 소극적 의미에 마지막으로서 인간은 사단의 종이고 사단의 노예이다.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사탄이라고 하면은 마귀라는 단어가 생각나죠. 마귀라는 단어를 생각하면 귀신이라는 단어도 생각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사탄, 마귀, 귀신이라고 하는 것은 한국인들의 정서와는 달리 이것은 악한 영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사단이 최고의 대장이고 마귀가 그 부하입니다. 그리고 귀신은 마귀의 부하입니다. 이렇게 본질은 똑같으면서 그래서 상하의 관계로 우리가 정리하는 게 성경의 신학적인, 성경을 통한 신학적인 정리입니다. 그래서 사탄과 마귀와 귀신은 실은 본질은 같고 그러면서 악한 영에 속한다. 그런데 이 악한 영이라는 것을, 이 사탄, 마귀, 귀신이라는 것을 도대체 누가 만들었냐? 이렇게 생각해 보면요, 해답이 안 나와요. 누가 만들었냐? 어떤 저 기독교 서적, 기독교 출판사에 어떤 큰 출판사였는데 거기에 내가 책들을 쭉 보다가 아주 내가 놀라운 걸 한 발견했어요. 마귀와 사탄과 귀신도 하나님이 만들으셨다. 하나님이 만들으셨는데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 아니라고 한다면은 사단은 없어야 되는 거고, 이 세상에 실제로 존재한다는 성경 구절에 그대로 우리가 따른다면은 마귀와 사탄 이 모든 실제는 하나님이 만드신 게 맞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해서 내가 얼마나 놀랐는가 하니, 만약에 그렇다고 한다면은 오늘날 이 세상이 마귀와 사탄의 세력이 공중의 권세를 잡고 이 세상 전체를 지배하는 이 사탄의 종들의 세계로 만든 이 모든 책임은 어디에 있어야 되느냐? 하나님이 져야 되는 거죠. 하나님 그 책임을 모두 져야 됩니다. 그리고 아담과 이브가 타락한 그 책임을 어디에 져야 되느냐? 하나님이 지셔야 돼요. 왜요? 하나님이 사탄과 마귀를 만드셨으니까. 그래서 그 마귀를 뱀으로 가장해서 거기에 와서 아담과 이브를 유혹한 것도 하나님이 보내신 것 똑같으니까요. 그러니까 책임은 누가 해서 하나님이 지셔야 됩니다. 이런 맥락에서 볼 때 하나님은 절대로 마귀와 사탄을 창조하시지 않았습니다. 또 하나, 마귀와 사탄이 하나님이 창조하셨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악을 창조하신 하나님, 그럼 하나님 속에도 악이라는 생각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악이라는 생각이 없어요. 하나님의 의지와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어떤 내면 속에, 하나님의 어떤 의지 속에 그런 악이라는 존재가 없으면은 생각이 없는 것은 만드시지 아니했을 테니까요. 그래서 하나님이 만드시지 아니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마귀가 동시에 같이 존재를 했다고 한다면은 아무도 창조한 존재가 없이 마귀가 스스로 존재하면서 하나님과 같이 대등하게 그렇게 존재했다고 한다면은 성경의 기본 원칙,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건 무너져야 됩니다. 성경에는 진리성 본질적으로 그것은 무시당하고, 그리고 성경은 믿음의 책이 못 됩니다. 이런 의미에서 볼 때 마귀와 사탄, 귀신은 하나님이 창조하지 아니하셨다. 그러면 우리의 신학적인 질문은 누가 창조했느냐? 모릅니다. 아무도 몰라요. 연구하면 아느냐? 아무도 연구해도 모릅니다. 우리의 한계입니다. 우리의 신학적인 이성의 한계예요. 그러면서 그러면은 언제 창조되었느냐? 그것도 뱀으로 가정했다 그러면 뱀 이전에 사탄이 이미 있었다는 의미고, 천사가 창조했는 존재라 그러면은 천사를 창조시킨 그 힘이 사탄이라는 말씀인데, 천사를 창조시킨 그 사탄이고, 그러면 언제 무엇 때문에 왜 만들어졌나? 이것도 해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탄, 마귀, 귀신은 언제 누구에 의해서 무슨 목적으로 왜 만들어졌느냐 하는 해답은 아무리 연구해도 연구해도 해답이 나오지 아니하는 신학적인 딜레마이다. 우리의 신학적인 한계를 딱 인정해 놓고, 그렇다면은 왜 연구하느냐? 왜 이것을 자꾸 알아야 되냐? 성경에 실제로 기록이 되어 있고, 그러면서 그 사탄의 실제하는 사탄을 통해서 우리 인생들이 망하기도 하고 세상이 망하기도 하고 유혹과 미혹을 당하기도 해서 멸망과 침륜에 빠진 근본 큰 힘, 파괴력을 제공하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연구하고 그것을 이길 방법을 그걸 이길 방법을 찾아내지 아니하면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탄을 연구하고 그리고 묵상하고 깨닫고 그리고 체험한 것을 신학화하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탄은 관념에 속한 것이 아니라 실제이고 우리에게 대단한 영향력을 끼치는 존재이다. 이런 사탄에 대해서요. 이런 사탄에 대해서 성경은 어디에서 기록하고 있는가 하니 요한계시록 13장 1절에서 쭉 읽어보면은 요한계시록 13장 전체가 사탄에 대한 기록입니다. 이렇게 해서 사탄의 그 모습을 한번 살펴보면은, 물론 이것은 비유 이야기는 합니다. 요한계시록에는 요한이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요한에게 계시를 주시는데 환상과 환상, 곧 그림을 통해서 요한에게 이 사탄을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 계시의 내용을 보면은 사탄은 아주 괴물의 형상을 띠고 있습니다. 괴물의 형상을 띠고 있는데 머리와 얼굴의 모습이 사자와 같은 부분도 있고 호랑이의 범과 같은 부분도 있고 여러 짐승의 모습이 있는 그런 머리가 7개입니다. 그리고 뿔은 10개입니다.
여기에서 뿔이 10개이고 머리가 7개라 하는 말씀은 숫자에 관심을 쏟을 것이 아니라 그 상징적인 신학적 의미입니다. 7이라는 것은 완전 숫자이고 10도 완전 숫자이기 때문에 머리가 7개라는 말은 완전한 숫자로 인간과 세상을 완전히 초월한 힘, 그런 힘을 가진 그런 존재. 그리고 뿔이 10개라고 하는 것은 인간보다도 힘이 10배나 더 강한 그런 인간 초월, 세상 초월한 힘을 가진 그런 존재. 그래서 초월적인 힘과 초월적인 지혜와 지식, 총명을 가진 이런 존재가 사탄이란 말입니다. 이런 존재, 이 사탄이 마귀에게 힘을 공급해주기도 하고 귀신에게 힘을 공급해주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의 인간들에게 다가와서 우리의 영혼을 혼미하게 유혹하고 타락시키고, 그래서 타락한 이성과 욕망을 완전히 자극해서 과욕으로, 거짓으로, 이간질로 이렇게 만드는 게 이게 사탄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사탄의 역사 중에 가장 중요한 역사를 보게 되면은 그 뭐고 하는 특징이 이간질이에요. 그리고 거짓말입니다. 그러면서 힘입니다. 힘의 그 파괴력이 얼마나 강한지, 하나님의 능력이 전지전능하신 능력이고 전지전능하신 능력이고 거룩한 힘이라고 그런다면, 창조의 능력과 성결, 성화의 능력이라고 한다면은 사탄의 그 힘은 파괴력이고 악한 힘이고 악한 힘이고, 그러면서도 막 하나님도 어떨 때는 감당하기 힘들 정도의 엄청난 힘과 지혜와 총명이 있는 이런 사탄, 영특한 사탄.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런 힘으로 이런 지식으로 우리 인간들을 유혹하고 미혹하기 시작하면 견딜 힘이 있는 인간들은 아무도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사탄이 욕망을 자극해서 과욕으로 넘어서고, 과욕으로 넘어서게 되면은 감당할 그 힘에 의해서 우리는 유혹도 당하고 미혹도 당하고, 그 힘이 공동체를 파괴하면 다 파괴하고 파멸될 수밖에 없고, 이런 사탄의 세력들이 오늘날 우리 개개인의 인생을 지배하고 있고 오늘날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고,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기록하고 있는가 하니 공중 권세에 잡은 그 사탄의 세력들이 개인들도 모두 다 노예로 부리고 있고 타락한 인간들 노예로 부리고 있고, 그러면서 그 집단들, 타락한 집단들도 노예로 부리고 있어서 그 사탄이 이 세상의 전체를 권세를 잡고 있으며 왕위, 권세 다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사탄의 힘을 극복하지 아니하면 안 됩니다. 이 사탄의 힘을 우리가 어떻게 극복할 것이냐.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만약의 경우에 사도 바울이 과거의 다메섹 도상으로 살기 등등해서 달려갈 그때 한번 그 모습을 생각해 보면은 사탄에 뒤집어 씌이지 아니하고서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사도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서 곰곰이 자기를 생각해 보면요, 그때 내가 그 당시를 생각하면 사단에 뒤집어 씌지 아니하고서는 어떻게 스데반을 죽이고 그 여전히 살기를 등등해서 그 엿을 몰아서 기독교인 축복받은 자를 저주받은 자라 했으며 나의 하나님 메시아인 예수를 나의 원수로 생각했고 나쁜 사람으로, 나쁜 사람의 표본으로 역사까지도 속인 아주 종교적인 무슨 꾼으로 이렇게 생각했을까? 그 완전히 마귀에 뒤집힌 나는 과거에 마귀의 종이었을 거야. 이런 고백을 생각해 보면서 이렇게 살아가던 마귀 자기 자신의 과거를 생각해 보면서 다메섹 도상의 은혜를 받은 이후에 사도 바울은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 성령의 은혜를 받아 그렇게도 파괴력이 강한 마귀의 힘을 이기고 사탄의 힘을 이기고 내 속의 영혼을 다시 성령의 은혜로 채워서 영혼을 회복하고 이성도 회복하고 욕망을 절제하고 다스릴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된 거야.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종도 벗어났고 마귀의 종도 벗어나서 세상으로부터 자유를 해서 세상의 율법 이겼고 율법도 이겨서 율법으로부터 자유롭고 그래서 죄도 이겨서 죄로부터 자유롭고 사탄으로부터 자유롭고 그래서 자유인이 된 예수 그리스도의 종, 믿음, 소망, 사랑의 종, 예수 그리스도의 종, 사도 바울이 그렇게 고백한 겁니다. 이런 고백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무신론자이기는 하지만은 심리학의 대가인 프로이드의 심리학을 한번 잠시 생각해 봅니다. 프로이드는 우리의 내면의 세계 속에 포함된 내면의 세계 속에 간직되어 있는 것들이 무엇이냐, 그 요소들이 무엇이냐, 내적 요소를 이드, 무엇인가 욕망을 나눕니다. 그러면서 에고, 이성적인 부분을 나눕니다. 그러면서 슈퍼 에고, 이성을 초월한 그런 어떤 파편들이 우리 속에 있다고 그렇게 분석을 합니다. 그러면서 의식의 세계와 무의식의 세계를 딱 나누어서 의식의 세계를 5%라고 한다면 무의식의 세계는 95%나 많다. 그래서 의식의 세계는 빙산으로 비유하면은 빙산에 나타난 부분 일각에 해당하고 밑에 95% 정도로 감추어져 있는 그 빙산과 같은 것이 우리의 무의식의 세계인데, 무의식의 세계라고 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세계가 아니고 한없이 넓고도 넓은 세계이고, 그 넓고 넓은 내적인 세계 속에 무엇이 포함되어 있는가 하니 거기에 욕망이라는 게 포함되어 있고, 거기에 충동이라는 게 있고, 거기에 객기라는 게 있고, 거기에 부채질하게만 모든 이런 것들이 아주 의식의 세계를, 의식을 마비시키면서 넘쳐나서 우리에게 나타나는 충동, 욕망, 객기 이런 거다. 심리학자는 그렇게 분석했어요. 그런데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아담과 이브로부터 마귀의 유혹을 받아서 우리의 욕망이 자극받고 욕망이 자극받아서 DNA를, 마귀의 타락한 마귀의 DNA를, 죄악의 DNA를 아담과 이브로부터 유산으로 유산으로 계속적으로 물려받아서 오늘까지 그렇게 쌓였습니다. 오늘까지 그렇게 쌓인 이 무의식의 세계와 같은 욕망의 세계, 충동의 세계, 객기의 세계, 시기, 질투, 분쟁하는 세계, 악의가 가득한 세계, 이 우주보다도 더 넓은 우리의 내적인 세계 95%에 해당하는 그 세계에 나쁜 것들이 가득 차이고 가득 차였으니 어느 한순간에 환경이라든지 조건을 통해서 뱀을 가장했든지 친구를 가장했든지 안 그러면 돈을 가장했다든지 안 그러면 다른 것으로 모든 것으로 가장해서 우리의 욕망의 세계, 무의식의 세계 쪽을 건드리고 자극만 주기만 하면 툭툭 튀어나와서 나는 욕망의 화신으로 변합니다. 나는 분노의 화신으로 변합니다. 나는 객기의 화신으로 변합니다. 이렇게 변화돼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살인도 저지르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멸망을, 침륜과 멸망의 저지를 아주 성폭행도 하고 이런 식으로 저질러가며 사는 게, 이런 게 세상의 노예, 사탄의 노예. 사도 바울은 여기에서 성령의 은혜를 체험하고 완전히 벗어난 믿음, 소망, 사랑을 품은 나는 자유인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되었다. 이런 고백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요 사실을 바울이 고백하는 그 고백을 생각해 보면서 우리의 모든 사람들이 이 말씀을 마음속에 품고 자기를 비춰봐야 될 것이고, 우리 예수를 믿는 성도들을 할지라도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비교한 이 부분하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고백하는 그런 부분하고 비교를 해서 부끄러움이 없는지 자기 진단을 해보면서 다시 한번 성찰하고 회개하고 정말 우리가 성령의 은혜를 체험한 예수 그리스도의 종, 본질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된 그런 존재로 돌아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면서 이 강의를 마칩니다.